아니 가렌 약간 좀 굼뜨게 생기지 않았어? 칼만 존나 크고. 아 잠깐만 늦었다 이거. 이거는 뭐 어떡하지? 미드 판테온으로 꿀 좀 빨아볼까 그러면? 아니다. 아니야. 지금! 그렇지. 요네도 근접캐니까 아마 내가 유리할 듯. 지금. 세네? 어머. 오케이. 무리하네. 아니 은근히 세네? 요네? 야 뭐야 20대 6이야 CS? 오케이.
지나간 후 그리고 내 이름까지
나이스!
학살 중입니다.
죽을 것 같은데? 잘 가라. 전멸 나이스. <laughs> 잘 죽고. <laughs> 전멸을 굳이 쓴 후. 라인 좋고요. 애가 타죠. 우리 요네쿤. 뭐야 하는 거야? 잘 가고. <laughs> 야, 뭐 데미지 맞아야지. <laughs> 달달하다. 호타콜도 달달하다. 뒤졌다. 숨도 못 쉬게 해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하냐. 아, top을 내가 갔어야 됐어. <clears throat> 야, 뭐하냐.
적이 학살 중.
아, 로밍 한번 보여줘. 가는 중.
저기 농장이
이쯤? 야, 그냥 걸어. 야, 어차피 저 새끼 뒤졌어. 그냥 걸어, 걸어, 걸어.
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능력이다.
조싸기긴 하다. 넌 뒤졌어, 근데. 계속 top 올라가줘야겠다. 나 점화 있어. 죽었다, 이건. 와, 저거 진짜 개 조싸기. 아, 다행이다. 이런 미드 세상에 또 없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오면 뒤져. 우와! <laughs> 어, 저거 잡았다. 못 죽이나? 잘 가고. 아, 게임 안 끝내면 안 될까? 아, 까비. 나이스.
레벨 26이는 이제 좀만 더 하면 돼. 배치고사 볼 수 있어. 저 이제 수험생 마인드로 배치 볼 때 내가 쓸 캐릭터만 할 거야. 이제 다 골랐거든. 아니 이거 기출문제 잘 풀어야 돼. 근데 이게 상성을 알아야 돼. 자, 만약에 상대가 다리우스다. 못 뽑아야 돼. 판테온. 자, 만약에 상대가 말파이트다. 못 뽑아야 되지? 판테온. 상대가 쉔이다. 그럼 못 뽑아야 되지? 판테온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진심으로 다 좋아 판테온이. 근데 상대가 먼저 만약에 판테온을 갖고 간다. 상대가 판테온 탔지. 랭겜 들어가면 이를 안 해도 되겠지? 자, 판테온은 정복자, 승전보, 강인함, 최후의 일격에다가 지배의 비열한 한방, 굶주린 사냥꾼. 자, 맞나요? 여기까지 맞고. 아, 이게 약간 이게 달라. 근데 이거는 이게 이제 사람마다 다름. 약간 라인전에 그 부패물약 들고 가는 사람은 이거 쓰고, 나는 처음에 롱 소드 스타트를 자주 하기 때문에 이걸 하는데, 이번에는 부패물약 스타트 한번 해보자. 지렸다. 나 좀 지금 롤 좀 잘하는 사람 같았습니다. 그냥 점화 들어가지고 라인전 세게 한번 가져가 볼까? 아니, 아니지. top은 또 텔이지. 텔 안 들면 고추 떼야지. 누나 할게요. 아, 근데 우리 팀에 텔이 아무도 없네. 또 팀을 또 위하는 마음. 방금 센스. 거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상대 미니언을 타고 다가가서 Q를 맞추는 센스. 몇쯤? 아니고요. 이제 슬슬 누누 올 수도 있어요. 누누는 약간 밑에다가 이렇게 박아주는 센스. 이 라인 지금 족같은 라인이니까 빠르게 밀어줘야 된다. Q 맞추면 킬각. 씨발. 봤음. 내려가는 중. 이거 왠지 킬각. 죽었다 이거. 잘 가고. 죽었다 이거. 잘 가고. 오케이, 집 가면 되겠다. 누누 미드 오면 죽어. 죽는다 했다. 잘 가고. 아, 뭐지나? 이 라인에서 텔 타버려서 계속 압박 주는 거지. 소름 돋게. 이러고 이제 땡겨버리면 이제 쟤는 아무것도 못하는. 누누 와도 내가 이김. 뭐야 씨발. 야 혼자 안 되니까 하나를 더 데리고 오네? 이게 돌았나. 아니 씨, 이건 좀 선 넘었지. 야, 뭐하는 짓이냐? 니네 경험치 괜찮겠어? 무리해서 들어갈 생각하지 말고 그냥 버텨주기만 하면 돼. 아, 까비. 이거 강화큐 맞았으면 킬각인데 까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우리 팀 좋아. 내가 버텨주고 있으니까 그런 거지. 가는 중. 그냥 따겠는데? 아, 나이스. 이쯤? 보고. 뒤졌다. <laughs> 뒤졌다. <laughs> 판테온. 게임 끝내자. 아, 너무 쉬운데?
약간 도발하는데? 여기서 집 가는 거? 경험치갱인가?
살아서 요동치는 심장 속.
<laughs> 저건 못 참네, 오른이. 어? 뒤질라고. <laughs> 참아야지. 족같아도 참아야지. 어쩌겠어. 바로 빅토르 킬각. 정신 나갈 것 같지. 루시안 보여주나? <laughs> 개병. 오, 땄다! 야, 니가 이겼다!
편안하게 끝내줘.
<laughs> 존나 세. 아, 저게 야스오구나. 와, 뭔가 움직임이 생동감 넘치는데? 약간 4DX로 움직여. 와. 와, 미쳤다. <laughs> 뭐 자판기야 무슨. 오케이, 일단 판테온은 합격. 판테온은 이 정도면 모의고사 에? 한 2등급? 좋았다.